안녕하세요. 행복만땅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주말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금요일날 저녁에 아들하고 아내하고 맛있는 피자와 또 스테이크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즐거운 대화를 한 두 시간 이상 했네요. 원래는 아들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학원 스케줄이 쭉 있고 저녁 늦게 들어와서 대화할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제 학원에서 일이 생겨서 금요일날 있던 수업이 토요일날로 다 더 몰아서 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또 왜 학원에서 또 왜 하루 금요일날 공부를 못하게끔 시간을 비워놓나 하고 처음에는 좀 불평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어, 가족끼리 같이 대화하고 또 같이 식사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하는 시간으로 가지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또 교회에서도 요즘 또 그런 것들을 한, 한, 참 이제 권유하고 권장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시간이 안 돼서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안 돼서 또 그 어제 명칭은 어, 피자 치킨데이 이렇게 했더니 아들이 좋아하더라고요. 피자 치킨 먹을 수 있다고. 그래서 뭐 아들이 잘 얘기를 나눌까 했는데 막상 뭐 돗자리를 깔아 놓으니까 어, 뭐 그냥 자기 얘기를 신나게 두 시간 동안 학교에서 있었던 일, 뭐 시험 공부했던 일들, 뭐 친구들하고 뭐 있었던 거, 선생님하고 있었던 일을 이야기 보따리를 계속 풀어놓는데 아유, 듣고만 있어도 참 재밌더라고요. 자, 사춘기는 이렇게 서서히 점점 이제 지나가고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참 감사했어요. 뭐 중학교 때부터 계속 문 걸어 잠궈 놓고, 응? 피씨하고 게임하고 또 친구들하고 그냥 카톡 대화하고 유튜브 보고 공부는 안 하고 맨날 그렇게 해서 그냥 속을 썩히더니 딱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자기 할 시기 되니까 이렇게 마음을 잡고 또 마음을 열고 또 부모한테 자기 생각을 오픈하고 얘기하고 이런 것들을 보니까 어렸을 적에 내 품에 안겼던 아들이 좀 이제 돌아오고 있다. <laughs> 그런 마음이 들어서 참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자녀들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있으면 도 닦는다는 마음으로 참으면서 입을 닫고 계속 기다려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면서 때를 기다리다 보면 다 그 시기가 또 지나가, 지나가고 자녀들이 부모 품으로 돌아오는 시기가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긍정을 외치세요. 내 아들은 내 품으로 돌아온다. 내 아들은 정말 성실하고 잘, 잘 되고 착한 아들이니까 잘 될 거야 하면서 걱정과 염심, 염려 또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또 정답 같은 잔소리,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거 제일 애들이 싫어한대잖아요. 그런 거 자꾸 내려놓고 어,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이렇게 기다려줘야 돼요. 어제 이야기하다가 주제가 뭐 운이 좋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했어요. 그 아들도 이제 자기가 문제를 찍으면 어? 찍는 족족 틀린다 이거예요. 다른 애들은 자꾸 맞추는데. 그래서 야, 기도하고 하나님 도움이 있어야 된다. 운이라, 인생이라는 게 자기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준비한 대로 되는 게 아니라 운이 좋아야 되고 시기를 잘 만나야 되고 그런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걸 운이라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걸 은혜라고 한다. 하나님 은혜를 잘 의지하고 하나님 도움을 잘 구할 때 운도 좋아진다. 어? 그러니까 나는 운이 없다 이런 말 달고 살지 말고 운이 좋은 쪽으로 자기 삶을 계속 발전시키고 자기한테 이야기해줘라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어? 행복만땅 여러분에게는 그 얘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나는 행운을 타고났다. 나는 행운이다. 행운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고, 나는 복덩이다. 어, 부모님들이 어우 우리 복덩이 복덩이 왔니? 이런 얘기 자주 해주고, 어릴 적, 어렸을 적에만 그렇게 하지 말고 속썩이는 사춘기 때도 어? 볼 때마다 웃으면서 아유 우리 복덩이 우리 어, 행운아 왔네 하고 이렇게 자꾸 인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럼 그게 이제 뇌에 각인이 되고 그 뇌에 각인된 것들이 마음으로 전달되면 밝고 긍정적이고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나는 잘 될 거야, 어? 이렇게 자꾸 한단 말입니다. 예? 믿음이 있는 분들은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 어? 성경에 그런 말씀이 얼마나 많아요. 많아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아, 이런 말씀 들을 때마다 힘이 팍팍 나지 않습니까? 내 곁에 아무도 없고 나의 마음 알아주는 사람 없고, 어?
나를 위로한다고는 하지만 진정 내 마음에 와닿지는 않고, 어? 그럴 때 이, 이런 말씀들 되뇌이면, 아, 그래, 하나님은 아시지. 하나님은 내 마음 이해하실 거야. 나를 격려하고 위로하실 분 하나님밖에 없고, 또 그 믿음이 안 느껴질 때는 내가 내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그래, 넌 잘 될 거야. 너는 행복하게 계속 잘 하고 있어. 이런 격려의 말, 위로의 말, 긍정의 말, 이런 것들을 자꾸 자기한테 해줘야 합니다. 예? 맨날 아유 나는 지지리도 복도 없다. 어? 아이고 내 팔자야. 어쩐지 잘 된다 싶어 싶다니. 아유 그럼 그렇지. 이런 부정 타는 말, 이거 부모들한테 엄청 들어서 우리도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생각 없을 때. 예? 근데 이런 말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예? 이런 비관적인 탄식은 계속 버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 예? 긍정의 감탄을, 예? 비관적 탄식은 버리고 긍정적 감탄으로, 소소한 행복의 감탄으로 그것을 자꾸 취하고 그것을 연습해야 합니다. 예? 그럴 때 내가 밝아집니다. 내 주변이 밝아져요. 내 가족 문화가 바뀌게 돼요. 예? 저도 정말 우울하고 어두운 과거 시절이, 어릴 적 유년 시절이 너무나 어두웠기 때문에 사실 그 얘기를 다 하면 눈물이 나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떠올리기도 사실 싫어요. 왜냐하면 그러면 내 마음이 우울해지거든요. 과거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미 내가 꿈꾸고 내가 계획한 것이 이루어진 것으로 여기고 살아야 돼요. 예? 그리고 그걸 외치고 감사해야 돼요. 야, 올 매출은 십억 이루어지겠네. 어? 십억 이상은 바라지도 않아. 어? 이렇게 이렇게 자꾸 그러다 보면 십억 되잖아요. 그러면 아, 나는 백억 이상은 바라지도 않아. <laughs> 그렇게 긍정을 향해서 외치라고요. 예? 너무 뜬금없이 처음부터 뭐 천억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내가 달성할 수 있는 만큼을 어, 제시를 해요. 아, 나 올해 매출 일억 그 이상은 뭐 그, 그 정도만 되면 충분해. 응? 아, 그럼 그게 되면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아우, 이번 연봉, 어, 이억, 이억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그 정도면 충분해. <laughs> 이 정도 해서 하다 보면 내 삶의 질이 계속 올라가고 좋아진다고 믿습니다. 성경에 그런 말씀 있죠. 구한 것은 이미 받은 것으로 믿어라. 얼마나 좋습니까? 예? 내가 말하고 외친 것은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여기면서 살다 보면 좋은 일들 계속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또 그렇게 여기면 그런 행동을 하고, 아, 이미 내가, 어? 부자가 되고 성공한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연습하다 보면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게 됩니다. 예? 이게 행복이 부가 되고 부가 성공이 되는 그 선순환의 역할이 계속돼서 나의 삶을 좋게 흘러가는 겁니다. 예? 이번 주말도 아, 이런 부정타는 말들, 비관적인 탄식들 다 버리고 잘 될 거야. 나는 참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참 복도 많은 사람이야. 나는 정말 운이 타고났어. 어? 이렇게 자기 긍정의 말로 채우시는 우리 행복만땅 시청자 여러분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항상 기도합니다. 여러분, 주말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 영상, 이 기분 좋은 영상 퍼지면 좋지 않습니까? 행복 바이러스가 쫙쫙 퍼지도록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